한국 연예계 역사에서 송중기와 송혜교만큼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 커플은 드물다. 태양의 후예에서 보여준 로맨틱한 순간들, 두 사람을 단순한 연기 동료에서 실제 연인으로 이어지게 한 드라마, 그리고 이천십칠 년 위 세기의 결혼식까지 송송커플은 완벽한 사랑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러나 결혼 이 년도 채 되지 않아 이천십구 년 유월 송중기의 이혼 발표는 아시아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고 수많은 아쉬움과 풀리지 않은 질문들을 남겼다. 꿈처럼 아름다웠던 사랑이 왜 깨졌을까? 육 년 후 송혜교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방송된 유퀴즈 온 더 블록에서 이혼 사유에 대해 처음으로 언급하며 짧았던 결혼 생활의 비밀이 조금씩 드러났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수많은 논란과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십육 년 태양의 후예가 전 세계적인 현상을 일으키며 방송되었다. 강인하면서도 로맨틱한 유시진 대위 역의 송중기와 지적이며 매혹적인 강모연 의사 역의 송혜교는 완벽한 스크린 커플을 만들어냈다. 그들의 케미는 화면을 넘어 현실로 이어졌다. 몇 달간의 열애설 끝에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연인임을 인정하고 이천십칠 년 시월 서울 신라호텔에서 호화로운 결혼식을 올렸다. 이 행사는 언론에서 세기의 결혼식이라 불렸다. 송중기가 송혜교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평생 함께하겠다 고 맹세하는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이 사랑이 진짜 동화 같다고 믿게 했다. 그러나 십팔 개월 뒤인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송중기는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갑작스럽게 이혼을 발표했다. 송혜교 측은 유에이에이를 통해 이혼 사유가 성격 차이로 인해 극복할 수 없는 갈등이 있었다고 밝혔다. 이 짧은 발표는 대중의 궁금증을 해소하기는커녕 수많은 가설과 루머를 불러일으켰다. 한국 언론에 따르면 이혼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삶의 가치관 차이, 특히 자녀 계획에 대한 불일치였다. 가정적인 남자로 묘사되는 송중기는 결혼 후 곧바로 자녀를 낳고 가정을 꾸리고 싶어 했다. 반면 송혜교는 커리어의 정점에 있던 시기, 영화, 광고, 국제적인 스케줄에 집중하며 자녀 계획을 이에서 삼 년 늦추고 싶어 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자 노동신문 기사에 따르면 이러한 차이로 인해 두 사람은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별거를 시작했고 결국 이혼에 이르렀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방송된 유퀴즈 온 더 블록에서 송혜교는 결혼주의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송중기에 대한 강렬한 사랑 때문에 결혼을 결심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자녀 문제에 대해 두 사람의 생각이 달랐음을 인정했다. 송중기가 아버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한 반면 송혜교는 부모로서의 역할을 시작하기 전에 더 안정적인 감정적 기반을 원했다. 이 발언은 큰 파장을 일으켰지만 케이엔 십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위 기사에 따르면 중국 언론, 특히 시나, 시나가 이 발언을 과장하거나 왜곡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높은 감성지능으로 유명한 송혜교가 전 남편을 공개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이례적이며 특히 송중기가 이미 재혼해 새 가정을 꾸린 상황에서 더욱 그렇다. 또 다른 이혼 원인으로 언급된 것은 송혜교와 시댁 간의 갈등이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자 청와티비 보도에 따르면 송중기는 가족과 매우 가까운 사람으로 친척 모임에 자주 참석하고 한국 전통문화를 중시했다. 반면 불완전한 가정에서 자란 송혜교는 독립적인 생활 방식에 익숙했다. 전통적인 가정의 새 며느리 역할은 그녀에게 큰 부담이었고 가족 모임, 전통 의식, 시댁의 기대는 그녀를 불편하게 했을 가능성이 크다. 이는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점점 더 벌렸다. 한국 문화는 가정과 아내의 역할에 강한 책임감을 강조하며 결혼한 여성에게 엄격한 기준을 부과한다. 송혜교처럼 자유와 독립에 익숙한 스타에게 전통적인 가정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큰 도전이었을 것이다. 이러한 갈등은 공개적으로 논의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관계 균열에 기여했을 것이다. 이혼 후 송중기와 송혜교는 모두 상처가 되는 불륜 루머에 시달렸다. 중국 일부 매체는 송중기가 동료 배우와 불륜을 저질렀다고 주장했고 반대로 송혜교가 이천십팔 년 드라마 남자친구에서 함께 출연한 박보검과의 관계를 의심받았다. 송중기가 절친이었던 박보검과 연락을 끊은 사건으로 루머는 더욱 심각해졌고 양측 모두 이를 부인해야 했다. 또한 송혜교의 과거 연애사가 언론에 의해 재조명되었다. 현빈, 비, 이병헌과의 열애설이 다시 언급되며 그녀는 쉽게 사랑에 빠지는 여자라는 낙인이 찍혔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자 스타뉴스 기사에 따르면 송중기가 송혜교의 남자 배우들과의 친분을 질투했다는 주장이 나왔지만 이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는 없었다. 이러한 루머는 송혜교에게 큰 상처를 주었고 그녀는 사이버불링의 피해자가 되어 한동안 연기를 중단했다. 이혼 후 송중기는 빠르게 안정을 되찾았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영국 출신 전직 배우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재혼해 현재 아들과 딸 두 자녀를 두고 있다. 냉장고를 부탁해와 살롱드립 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에서 그는 아버지로서의 행복과 가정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러나 그의 커리어는 어려움을 겪었다. 이천이십오 년 개봉한 보고타, 잃어버린 도시는 흥행에 실패했고, 송중기는 방송에서 실망감을 드러내며 악어의 눈물이라는 비판을 받았다. 일부 관객은 그가 동정을 구하려 한다고 느꼈고, 그의 이미지는 획기적인 역할 부족으로 점차 흐려졌다. 반면 송혜교는 놀라운 반전을 이뤄냈다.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 잠시 휴식한 후 이천이십삼 년 더 글로리로 복귀하며 로맨스 여왕에서 강인한 캐릭터로 이미지 변신을 이뤘다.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에서 큰 성공을 거뒀고, 그녀는 이천이십삼 년 백상예술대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다. 현재 그녀는 공유와 함께 천천히 그리고 강렬하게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회당 이억 원에 달하는 출연료로 한국 최고의 여배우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여전히 싱글이며 사생활에 대해 말을 아끼는 송혜교는 꿋꿋함의 힘을 보여줬다. 엘르 매거진에서 그녀는 나이 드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말하며 외모에 대한 악플에도 당당히 맞섰다. 그녀의 자신감과 커리어 집중은 팬들의 사랑을 되찾았고, 특히 이혼 후 루머를 극복한 그녀를 응원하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 송중기와 송혜교의 이혼은 단순한 개인적 사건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심층적 문제를 반영한다. 결혼에서 성역할에 대한 압박, 대중의 기대, 연예계의 끊임없는 루머는 이 커플을 주목의 중심에 놓았다. 송혜교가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해 이혼 사유가 화제가 되자 송혜교, 이혼 사유 첫 공개라는 키워드는 웨이보에서 일억 뷰를 돌파하며 그들의 여전한 인기를 보여줬다. 한국인들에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니라 사랑과 결혼의 복잡성을 상기시킨다. 아름다운 사랑이 삶의 가치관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까? 대중과 언론의 압박이 관계를 망칠 수 있을까? 그리고 유명인이 시장이 가득한 세상에서 사생활을 지킬 수 있을까? 송중기와 송혜교의 이혼은 황금 커플의 붕괴뿐 아니라 연예계 스타들이 직면한 도전을 보여준다. 공식 사유는 성격 차이였지만 자녀 문제, 가족과의 갈등, 언론의 루머가 그들의 관계를 깨뜨렸다. 결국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선택했고, 송중기는 가정의 행복을, 송혜교는 커리어의 빛을 찾았다. 이 이야기는 유명인이든 평범한 사람이든 사랑에는 이해, 희생, 동행이 필요하다는 점을 상기시킨다. 한국 팬들에게 송송 커플은 비록 완벽하지 않은 결말을 맞았지만 영원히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한 팬이 트위터에 쓴 것처럼 사랑은 쉽지만 함께하는 것은 어렵다. 연예뉴스 한 스푼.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저희를 응원해주세요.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